사형이 집행되고 있는 현장. 두 번째 죄수가 끌려 들어오고 있는데 이 남자는 총독에게 사기를 친 죄로 사형에 처해지게 됩니다. 며칠 전한 상인이 총독에게 물건을 팔려고 하는데 그 물건은 사람의 위치를 서로 바꿀 수 있는 텔레포트 장치였죠. 보좌관은 그가 사기꾼이라며 총독에게 귀뜸하지만 총독은 자신이 사기당하지 않을 자신이 있다고 합니다. 총독은 사기당하지 않을 자신이 있다고 합니다. <목소리나 이동하던 헤매자> 어느새 값비싼 보석을 빼앗겨 버리고 군대를 동원해 그를 붙잡아 사용을 시키기로 하죠. <목소리나> <목소리나>